600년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경기 북부 중심도시 양주시. 그동안 각종 규제와 불편한 교통으로 더딘 발전을 이룬 양주시를 경기 북부 물류교통의 중심도시로 만들고자 숨가쁘게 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하고 미래가 기대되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 시민과 함께 노력하는 강수현 양주시장을 만나봅니다. 민선 8기 1년 성과와 비전을 말하다. 오늘 시간에는 강수현 양주시장과 함께 민선 8기 1년의 성과와 그리고 소회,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대담하는 장소, 여기 굉장히 남다른 장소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장소, 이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예. 여기는 우리 옥정 신도시 내에 있는 옥정 호수도서관입니다. 이게 명칭에서도 그렇듯이 여기에는 주변에 공원도 있고 또 이렇게 호수도 있고 해서 상당히 전망도 좋고 그래서 아마 여기 와서 도서관에서 와서 공부하는 분들한테 상당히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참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루에 한 900명 정도가 이용을 하고 있고 또 우리 양주에 한 10개 도서관이 있는데 그 중에도 규모가 가장 크고 해서 우리 시민들이 많이 애용도 하고 또 많이 사랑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또 양주 옥정 신도시가 지금 인구가 많이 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런 시설들을 좀 선제적으로 만드신 게 굉장히 좀 나중에 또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민선 8기 벌써 1년이 다 돼갑니다.
예, 예, 예.
지난 1년 어떻게 보시나요?
아, 예. 아무튼 지난 1년, 작년도에 이제 7월 1일 날 양주시장으로 취임하고서 사실 1년 동안 상당히 많이 다녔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코로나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일단 시정에 많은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하여튼 시민들이 많이 보기를 원하고 해서 많이 다니면서 그동안 시정에 잘못된 부분도 많이 사실 말씀도 많이 들었고, 또 그리고 또 앞으로 양주가 어떤 경기 북부 중심 도시로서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그런 많은 주문을 받은 그런 1년이었습니다.
예, 1년이라는 시간이 누구한테는 짧을 수도 있겠지만 또 길 수도 있는 시간일 겁니다.
예.
그 1년의 시간 동안 가장 의미 있게 기억에 남는 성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예. 제가 사실 이제 취임하기 전부터 시민들이 우리 공무원들이 친절하지 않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들어오자마자 우리 민원실부터 좀 이렇게 좀 친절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거기부터 일단은 어떤 조직 개혁을 했고, 작년도 이제 조직 개편을 통해서 일단 지금 우리 양주시 입장에서는 일단 시민들한테 친절해야 되고 또 앞으로 우리 양주시가 일단 그 2035년대 인구 50만 규모의 그 경기북부의 일단 그 본가로서 중심 도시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차원에서 조직도 개편을 하고 그리고 또 시민들한테 좀 더 다가가기 위해서 일단 그 다이렉트 시장한테 직접 적어낸 다이렉트 이메일도 저기 하고 그다음에 지금 그 우리가 혁신위원회를 지금 구성 준비하고 있는데 혁신위원회를 통해서 우리 그 양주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지 그런 방향을 잡는 쪽으로 많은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양주 입장에서는 또 일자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은남 산업단지나 이 테크노밸리 쪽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나름대로 그 저희가 약속한 기간 내에 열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시장님께서는 지방행정 공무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시장직까지 올라가셨잖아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정말 살아오신 궤적만 본다면은 정말 입지전적인 <laughs> 삶을 살아오셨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또 오랜 공직 생활을 하셨고 또 이 공무원으로서의 지금 이 공직 생활과 그리고 시장으로서의 또 공직 생활에 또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실까요?
예. 뭐 사실 공무원이나 시장이나 일단 뭐 법을 지켜야 되거나 원칙을 지켜야 된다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일단 뭐 공무원일 때는 이런 그 원칙이나 그런 게 어떤 제한적이었고 또 생각하는 게 제한적이었지만 이 시장이라는 자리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제가 사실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시민들한테 불편을 줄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양주시가 발전하는데 어떤 큰 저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상당히 어깨가 좀 무거운 점을 느꼈고 하여튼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일단 시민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하여튼 시민 위주로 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상당히 그 좀 공무원하고 시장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양주시 토박이시잖아요.
예, 예.
양주시 자랑 한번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예. 자랑이요?
예.
예, 양주시 자랑거리 많죠. 예. 근데 저는 양주시의 자랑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지금 뭐 그래도 저를 지켜봐주고 저를 응원해주는 하여튼 일단 우리 양주 시민이 가장 일단 전 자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또 얘기한다면은 일단 저희가 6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 양주시이기 때문에 우리 하여튼 양주시에는 그 문화 유적지가 많고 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문화 부분이나 또 뭐 복지 부분이나 모든 부분에서 저희가 앞으로 경기 북부의 본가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충분한 그 어떤 그 소지를 가지고 있다고 할까요? 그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진짜 멋진 우리 양주입니다.
네.
오늘 시간이 또 이 시장님의 성과와 또 비전에 대해서 듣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또 시장님 개인적인 이야기를 또 들어볼 수도 있는 시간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오신 물건 중에 상징적인 물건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예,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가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하나는 그냥 제 마음속에 양주 시민을 가지고 왔고, 하나는 제가 보니까는 좀 사진을 암만 찾아봐도 우리 가족 사진 <laughs> 나와 있는 게 우리 큰아들내미 결혼할 때 우리 그 가족들이 찍은 사진 이거 가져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져온 거는 사실 제가 가장 저한테 중요한 게 제 가족이기 때문에 하여튼 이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만큼 우리 시민도 우리 가족과 같이 그 아주 가장 소중하고 그 중한 분들이기 때문에 하여튼 우리 가족이나 우리 양주 시민이나 항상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여튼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제가 가졌던 그 마음을 항상 놓지 않겠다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사진을 <laughs> 가져왔습니다.
예. 예, 시장님, 양주 시민분들께 시장님의 마음 한번 보여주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예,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민선 8기 1년 성과와 비전을 말하다. 지금 시간에는 강수현 양주시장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선 8기 10대 핵심 공약이자 역점 사안 중에 하나가 양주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입니다. 지금 진행 상황이 어떤가요, 시장님?
아, 예. 우리 그 양주테크노밸리 사업은 우리 그 경기도하고 우리 양주시하고 경기 그 주택도시공사가 지금 함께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일단 지금 그 4차 산업 그 확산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도시첨단 그 산업단지로 지금 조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전통 제조업이 아닌 이곳에는 반도체, 그리고 전기, 의료, 전자 그런 그 첨단 그 제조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R&D 산업을 좀 기반으로 해서 그 첨단 제조 기반 그 플랫폼과 하고 그 다음에 신성장 인프라를 좀 구축을 해서 그 아무튼 근로자들의 그 후생복지에도 좀 신경을 쓰려고 합니다. 하여튼 이 사업은 하여튼 한 22만 제곱미터 정도가 되고 하여튼 2026년까지는 그 단지 조성도 하고 그 분양을 완료를 해서 하여튼 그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원래 이 사업이 2023년에 준공을 하는 게 계획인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2026년으로 또 연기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만큼 준비하는 것도 더 많아졌다라는 뜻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현재 진행 상황은 어디까지 되어 있나요?
아, 예. 이게 지금 저희가 그 2021년 그 12월에 일단 그 경기도의 그 산업단지 그 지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그 2026년 그 상반기까지는 그 공사 준공을 좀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3월 달에 그 부지 그 조성 공사를 그 시작을 해서 4월 달에 그 토지 수용위원회에서 일단 토지 재결 신청을 받고, 그 다음에 6월까지는 그 보상 협의를 한 다음에 그 지장물을 좀 철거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부분은 2024년에는 R&D하고 그 다음에 산업시설 용재 그 단계별 그 분양을 시작을 해서 그 2025년도에는 그 분양 토지의 그 건축공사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2026년도에는 그 산업단지 그 준공과 함께 그 공장 가동이 가능하도록 좀 할 계획입니다.
네, 여기 양주테크노밸리 사업과 함께 또 양주 역세권 사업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양주 역세권 사업에 대해서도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그 양주 역세권 그 개발 사업은 그 지난 그 2020년에 그 공사를 그 착공을 해서 그 약 70% 정도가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 예, 지금 진행이 돼 있고, 올해 9월까지는 일단 그 부지 조성 공사를 그 완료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내년 6월까지 그 지역 외에 그 모든 그 사업을 완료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그 양주 역세권 내에 대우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중흥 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그 풍경채 아파트 등을 좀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지금 양주가 경기 북부에서는 가장 인구 성장 속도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도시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에 반해서 교통망은 조금 불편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예.
양주 교통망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까?
아, 예. 사실 그동안 양주 하면은 참 교통이 불편하다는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제 저희 그 양주가 몇 년간에 그 경기 북부 지역의 그 교통 요충 지역으로서 지금 부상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 내년도에 그 개통 예정인 수도권 제2외곽 그 고속도로는 그 아무튼 수도권을 접근하거나 그다음에 그 중부 내륙 고속도로 그다음에 서울 그 세종 간 그 고속도로를 연결을 해서 하여튼 양주시의 물류나 그리고 교통체증을 해소하는데 그 새로운 그 저기 교통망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네. 교통망 계획 중에서도 아무래도 이 전철, 지하철 이 부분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지금 7호선하고 GTX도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이거 진행 상황에 어디까지 되어 있습니까?
아, 예, 그 7호선 연장 사업은 지금 1구간인 그 도봉에서 그 옥정 그 광역철도는 지금 그 2020년 그 12월에 그 착공을 해서 그다음에 지금 그 저 굴착 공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고 2026년에는 지금 개통할 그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인 그 옥정 포천 그 광역철도는 지금 턴키 방식으로 발주를 해서 지금 그 입찰된 업체가 그 기본 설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하고 있고 올해 그 7월에 그 기본 설계를 그 심사를 해서 그 업체를 그 선정이 되면은 그 설계를 하고 그다음에 내년 8월에 착공을 해서 2029년까지는 이제 개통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 양주시 그 지금 고복옥정간, 그러니까 백사역에서 201역까지는 저희 별도로 그 분리발주를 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일단 착공을 할, 그러니까 준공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GTX 사업은 올해 상반기 내에 그 국토교통부하고 그다음에 지금 현대 그 컨소시엄이 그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는데, 거기하고 일단 실시협약을 그 체결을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실시협약을 체결하고 그 올 12월에 그 착공을 해서 그다음에 2028년도에 그 개통할 수 있도록 지금 나름대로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 양주 옥정 신도시가 인구가 늘면서 의료 인프라를 말씀하시는 주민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예, 예.
그중에서도 가장 시급하다고 꼽으시는 게 응급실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예.
예전에 응급실이 있었지만은 폐원한 병원도 하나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수요 부족으로 폐원을 하긴 했지만 앞으로 계속 양주 옥정 신도시가 인구가 늘 것을 감안한다면 지금 이 응급실 수요 부족 문제, 이 확충 문제 계속해서 떠오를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예, 예. 예. 아무튼 저희가 그래서 일단 뭐 의료 부분은 뭐 지금 응급시설뿐만이 아니라 양주시가 인구에 비해서 상당히 의료시설이 사실 부족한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뭐 대학병원이나 공공 의료기관 유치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 당장 그 응급시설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동부권하고 서부권에 해서 지금 두 군데 정도 해서 지금 그 한 연간 한 6억 정도 해서 일단 지금 그 응급실을 열라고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일단 지금 반이기 때문에 6억이냐 내년도엔 12억을 저거 해서 아무튼 응급실을 운영을 해서 시민들이 급한 환자가 있었을 때에는 즉각적으로 하여튼 그분들이 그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여튼 시민들의 그 의료복지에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도 이 인구 폭증과 관련된 이야기일 것 같아요. 양주 옥정 신도시 지금 인구가 늘다 보니까 이 학령 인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과밀 학급 문제도 제기되고 있는데 이 과밀 학급 이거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요?
아, 예.
사실 우리 양주 같은 경우에 사실 동부권은 과밀학급이고 서부권은 이 과소학급이라서 사실 균형이 안 맞는데, 사실 갑작스럽게 지금 이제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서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되다 보니까는 사실 지금 들어오는 그 인구에 비해서 학교 시설이 거기에 그 수요, 그러니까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지금 부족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도 저희가 연푸른 초등학교를 개교를 했고, 내년도에는 해암초등학교, 그 다음에 우리 옥정 호수초등학교, 율정중학교를 지금 개교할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건립 시기하고, 그러니까 개교 시기하고 입주하는 시기가 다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하여튼 이러한 부분들 어떻게든지 교육청하고 협의하고 나름대로 노력을 해서 해소하는데 만전을 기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금년도 2월 달에 교육감을 좀 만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학교들을 조기에 좀 설립할 수 있도록 좀 건의를 드렸고, 그 다음에 신도시 내 신설 계획이 없는 부지에도 학교들을 좀 신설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양주 교육은 동두천 양주교육지원청에서 담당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이 과밀 학급 문제로 인한 교육 행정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양주시를 위한 단독 교육지원청을 만들어야 된다. 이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그렇죠. 당연히 지금 우리 양주의 학부모들은 일단 지금 교육지원청을 분리 신설해 달라고 많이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81년도에 우리 동두천 교육청이 개청할 당시만 해도 사실 그때 당시에 양주에는 사실 고등학교라고는 아마 하나밖에 없었을 거예요. 고등학교 하나밖에 없었고, 그 교육 수요가 동두천에 비해서 상당히 일단 한 40년 됐는데 상당히 저희가 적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저희가 학생 수가 늘어나가지고 지금 현재 동두천보다 한 3배 이상이 많거든요. 그래서 3배 이상 많기 때문에 특히 또 우리 신도시 지역, 옥정 지역이나 이제 회천 지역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학령기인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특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분들이 빠른 시일 내에 우리 교육지원청 신설을 요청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시에서도 일단 지속적으로 지금 교육감하고 교육지원청 신설을 위해서 계속 요구하고 있고, 또 아무튼 이런 결과가 빠른 시일 내에 성과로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 옥정 신도시의 인구가 많이 밀집하다 보니까 이 양주시에서도 동쪽인 지역에 많이 행정력이 투입이 되고 있다라는 현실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에 반해서 서쪽 지역에 대한 격차, 약간 이렇게 좀 발생하고 있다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예. 아무튼 우리 서부권 진짜 우리 시민들 만나면은 항상 하는 얘기가 그 동부권은 시구, 저기 서부권은 그 양주군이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교육도 마찬가지로 사실 뭐 지금 서쪽은 점점 학생들이 줄어들고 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인데, 뭐 그것보다도 일단 거기서가 가장 불편하는 게 주거 문제, 그다음에 이제 교통 문제를 가장 많이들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서부권의 그 주택 관계는 저희가 일단 광석지구가 지금 저희가 2010년도에 보상을 하고 아직까지 지금 착공을 안 하고 있는데, 일단 그 광석지구를 빠른 시일 내에 착수해서 그 건물을 짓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 백석 지역에 백석 지역에도 지금 일단 아파트 드릴 계획이 있기 때문에 거기 백석 지역에도 그런 공동주택을 좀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흥 지역에는 사마리 그 공공택지 개발을 해서 일단 주거 문제는 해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일단 그 도로 문제는 일단 지금 저희가 상당히 오래됐는데 국지도 39호선을 하루빨리 마무리해서 일단 서부권 주민들이 서울을 가거나 할 때 그 빠른 시일 내에 갈 수 있도록 그거를 빨리 그 마무리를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당장 출퇴근 시간에 우리 서부권 주민들이 상당히 그 교통체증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서부권에 있는 공장들이 이런 교통체증으로 인해서 그 종업원들 출퇴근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서부권에서 일단 시청이나 의정부로 나갈 수 있는 우회도로를 빠른 시일 내에 제 임기 내에 시작을 해서 빠른 시일 내에 그걸 해결해가지고 시민들한테 그러한 불편을 좀 해결하는데 최우선으로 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이 취재를 하면서 보면은 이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 도시에서는 공통적으로 나오는 문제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게 생활 인프라, 그 중에서도 이제 문화예술에 대한 수요도 나중에는 높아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 예.
양주시에서 준비하고 있는 문화예술 인프라 정책 중 하나로 양주 민속마을하고 아트센터도 준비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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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진행 상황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아, 예. 사실 그 양주 민속마을 조성은 사실 그 사업비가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 뭐 타당성 조사를 하고 뭐 승인받는데 상당히 그 시간도 오래 걸릴 거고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사실 양주시에도 뭔가 다른 지역 주민들이 찾아올 수 있는 어떤 그 볼거리를 좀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하여튼 그 기업 투자 그 뭐 유치 차원이나 아니면 또 그 우선 활용할 수 있는 곳으로 해서 지금 저희가 지금 우선 활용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한다면은 군부대 중에서 지금 그 유휴지역, 그러니까 유휴 군부대들이 있어요. 그런 지역을 좀 활용을 해서 저희가 최대한 그거를 좀 추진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일단 군부대 그 유휴부지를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뭐 결정이 되면은 그런 쪽으로 해서 적극적으로 진행을 해 나가려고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아트센터는 그 유양동 그 68번지 일원에 이제 들어서게 돼 있는데, 저희가 당초에는 지금 한 1000석 정도 계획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얘기가 이왕이면은 경기 북부에서 가장 그래도 이름 있는 그런 그 아트센터로 가기 위해서는 객석을 좀 최대한 늘려야 되지 않냐 해서 지금 1500석으로 지금 늘리는 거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지가 지금 한 28,000, 거의 한 3만 제곱미터 정도 되고, 그 지금 이제 우리 건축도 한 3만 970제곱미터 정도 해서 우리 그 시민들한테 최대한의 어떤 문화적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데 노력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도시가 하나가 발전하려면 또 산업 기반도 확충이 돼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은남 산업단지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은남 산업단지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있나요?
예. 지금 그 은남산업단지 같은 경우에 2021년도 6월에 그 경기도의 그 산업단지 그 지정 및 그 결정 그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그 지금 보상 그 협의 기관과 지금 그 승인 조건을 그 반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그 상세 그 설계안에 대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2027년까지는, 27년 상반기까지는 그 공사 준공을 하려고 지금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남산업단지 그 부지 조성공사는 지난 2월에 착공을 했고, 그다음에 저희가 보상이 이제 끝난 그 지장물 등에 대해서는 6월 말까지 그 지장물 그 철거 기간을 이제 두고 있고요. 그다음에 7월부터는 그 지장물 그 철거하고 그 문화재 그 시굴 조사를 지금 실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다음에 2024년도에 그 산업시설 용지 그 단계별 그 분양을 그 시작을 해서, 그다음에 2025년도에 그 분양 토지에서 건축 공사를 좀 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7년도에는 산업단지 준공과 동시에 그 공장들이 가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이제 행정력을 좀 동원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 들어보니까 풀어나가셔야 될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앞으로 양주시 발전, 비전 방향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선거 때 우리 시민들하고 121개 이제 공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난 4월에도 그 공약사항 그 추진사항 보고에서 어떤 그 나타나는 그 문제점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어떤 그 검토를 했고 앞으로 어떻게 추진을 해야 될지 추진 그 방향도 지금 논의한 바 있습니다. 이게 앞으로 그 남은 기간 동안에 우리 양주를 그 당당한 그 경기 북부의 그 중심 도시로서 그 도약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뭐 어느 하나 소홀하지 않도록 혼신을 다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시장님, 지금 취임하신 지 1년 다 돼가시잖아요.
예, 예.
지난 1년 돌아보신다면 본인에게 얼마나 점수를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예. 예, 글쎄요. 글쎄 저는 한 50점 정도나 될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나름대로 시민들하고 뭐 공약한 게 121개나 되는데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어떤 뭐 그 마무리된 것도 없고 앞으로 또 일단 뭐 계획은 가지고 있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추진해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50점 정도 좀 후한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그 50점을 채워나가실 계획이신 거죠?
그렇죠. 어떻게든지 채워서 뭐 꼭 100점이 되도록 노력해야죠.
네. 3년 후에는 이제 임기를 또 마치시게 될 텐데 3년 후의 계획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아, 예, 예. 3년 후에 보니까 이제 저희가 그러면 이제 임기 말이 되고 이제 어느 면에선 일단 이번 그 8기 임기가 이제 마무리되는 때인데 그때 제가 제 스스로 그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야, 강수현 너 지난 4년 동안 뭘 했는지 제가 한번 스스로 자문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하여튼 그 나중에라도 시민들한테 떳떳할 수 있게끔 하여튼 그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해서 시민들하고 약속한 부분을 최대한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민 중심의 열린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는 강수현 양주시장과 함께 민선 8기 지난 1년의 성과와 소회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네, 시장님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